오늘은 SP 커넥트 바이크 번들 제품을 리뷰해 보려고 하는데요. 아, 이 제품은 원래 제가 리뷰할 생각은 없었는데요. 사용을 해보니까 장점이 굉장히 많아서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. 또 저는 이 제품을 몰랐는데 원래 오토바이를 타시는 분들은 많이 사용하시는 그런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. 휴대폰 케이스로 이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있었다가 고프로를 사게 되면서 이 제품이 아, 이렇게 좋구나 라고 이게 와닿았던 것 같아요. 휴대폰 케이스가 있고 이렇게 각각의 이런 마운트들이 있죠. 이 마운트들이 이 패키지 하나에 다 들어있는 건데요. 이것들을 활용을 하면 어, 고프로나 휴대폰이나 모두 이 하나의 거치대 에스피 커넥트라는 거치대에 모두 장착을 할 수 있게 됩니다. 휴대폰도 이렇게 장착을 할 수 있고요. 같은 마운트인데 말이죠. 그리고 고프로도 장착을 할 수 있습니다. 또 휴대폰을 장착을 하려면 이런 뭐 이렇게 별도의 이런 마운트를 한 번 더 껴주고 휴대폰을 이렇게 장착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밴드 타입으로 감는 형태도 있어서 스템에 감거나 저는 지금 C포스트에 감아서 후방 촬영을 할 수 있도록 설치를 했는데요. 이렇게 고프로도 설치를 할 수 있게 되죠. 또 이 휴대폰 케이스의 방향, 그러니까 최종으로 이 휴대폰이 장착이 됐을 때 세로로 장착할 것이냐 가로로 장착을 할 것이냐를 이 클립을 통해서 방향을 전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굉장히 좋은 장점인 것 같아요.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입니다. 보통은 이제 자전거 타시는 분들은 세로로 많이 장착을 하죠. 저도 기본 형태는 세로로 장착을 해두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활용하면 이렇게 휴대폰도 C포스트에 이렇게 장착을 할 수 있죠. 그래서 뒤에 오는 사람을 셀카 모드로 계속 영상을 촬영해 줄 수도 있고요. 분리도 아주 깔끔합니다. 장착이 굉장히 견고하게 장착이 돼요. 그래서 좀 안정감이 있는 것 같고요. 휴대폰 케이스 자체도 되게 단단한 편입니다. 저는 헤드 캡 타입으로 지금 장착을 해 놓은 상태고요. 지금 제 자전거에는 모두 에스피 커넥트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어, 휴대폰을 제 모든 자전거에 장착을 할 수 있고 고프로도 모든 자전거에 장착을 할 수 있습니다.
이전에 제가 원래 이 케이스를 선물을 받아가지고 쓰고 있었어요. 근데 어 그냥 케이스만 단단해서 쓰고 있다가 고프로를 영입하면서 아, 거치대를 찾고 있던 중에 혹시 몰라서 이제 마운트를 찾아보니까 고프로가 호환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별도의 거치대를 사용하지 않아도 이게 오히려 더 좋다, 좋다는 판단에서 이렇게 지금은 사용을 하고 있고요. 장점이 굉장히 많은 제품인 것 같아요. 구성품은 이렇게 알차게 들어있습니다. 이것뿐만 아니라 비오는 날을 대비해서 휴대폰 방수 커버도 함께 동봉이 되어 있죠. 가격은 일반 거치대에 비하면은 조금 저렴한 편은 아니지만 되게 견고한 휴대폰 케이스까지 함께 들어있다는 걸 감안하면 뭐 납득이 되는 가격이고요. 그 가치는 충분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휴대폰 케이스를 설치하면 비오는 날에도 휴대폰을 보면서 라이딩을 할 수 있게 되죠. 좋은 것 같아요. 원래 리뷰할 생각이 없었는데 제가 써보니까 좋아서 잠깐 간단하게 한번 리뷰를 해봤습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